お前からの依頼を果たそう。任務完了だ。
안녕하세요. 캐릭터 리뷰 채널 리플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드래곤볼 슈퍼 캐릭터를 소개해드리게 됐네요. 드래곤볼 슈퍼 캐릭터는 나중에 할 생각이었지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매력적인 캐릭터였기에 오늘은 살인청부업자 히트에 대해서 준비해보았습니다. 히트는 지렌급은 아니지만 꽤 인기도 많고 신규 드래곤볼 팬층도 두터운 캐릭터죠. 그럼 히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는 제육우주 최강전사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등장한 캐릭터로 키는 백구십삼 센티미터에 생김새는 프리저와 비슷하고 키는 지렌보다 조금 작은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의 유래는 정확한 출처를 알 수 없지만 영어 단어 히트와 히트맨에서 유래되었으며 이에 대한 근거는 히트가 살인청부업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에 이를 뜻하는 히트맨에서 따온 것이라고 하네요. 참고로 꽤 젊어 보이는 외형을 가지고 있지만 천년 이상을 장수한 꽤 관록 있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초기 피콜로처럼 꽤 시크하고 묵묵한 성격을 가지고 있죠. 그럼 제육우주 최강전사 히트는 드래곤볼 슈퍼에서 어떤 행적을 보여줬을까요? 히트는 드래곤볼 제육우주 편에서 블랙 에디션 시크아우라 그 자체를 보여주며 등장합니다. 오공과 베지터가 몸담고 있는 제칠우주와 본인이 몸담고 있는 제육우주의 경기가 이어짐에도 불구하고 관심 없다는 듯이 큰 흥미를 보이지 않죠. 심지어 눈을 감고 경기를 보다가 오공이 초사이어인 형태에 잠시 눈을 떴다 감는 모습을 보여줄 뿐이었죠. 그리고 제육우주의 모든 선수가 패하자 주인공이 마지막 등장하듯 도시락에 있는 마지막 소시지 볶음처럼 제육우주의 마지막 선수로 출전합니다. 그리고 그의 상대는 빌런 제조기 베지터였죠. 참고로 베지터와의 대결 에피소드 제목 자체가 제육우주 최강전사 살인청부업자 히트 대면이었으니 히트가 제육우주에서는 최강이라는 공식 오피셜 설정이 녹아있는 캐릭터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곧이어 긴장감이 감돌며 초사이어인 블루로 변신한 베지터와 히트의 대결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손오공의 영원한 라이벌이자 사이어인의 왕자 타이틀을 가진 베지터조차 그의 상대가 전혀 되지 못했습니다. 단 한 대의 유효타도 성공하지 못한 채 마치 한 마리의 재배맨처럼 무기력하게 쓰러져 버리죠. 그리고 다음 상대로는 주인공인 오공과 대치하게 됩니다. 히트는 베지터를 상대할 때와 크게 다르지 않은 시크함과 여유를 부리며 초반 노멀 상태의 오공과의 전투에서는 전투적 우세를 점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능력을 간파당하게 되죠. 그리고 둘은 본격적으로 전투에 임하기 시작합니다. 오공은 초사이어인 변신을, 그리고 히트는 부족한 전투력을 커버하기 위해 오공의 전투 방식을 흡수하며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조금 밀리는가 싶었던 오공은 초사이어인 블루에 열 배 교환권을 덧댄 신기술로 히트와 다시 한번 대치합니다. 이때부터 누가 더 잘났나 대결이라도 하듯 히트도 오공과 대치하는 와중에 자신의 시간을 다루는 능력을 무려 다섯 배까지 성장시키며 오공과 대등하게 전투를 이어가죠. 하지만 결과는 허무하게도 대전 룰 때문에 히트의 주특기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차린 오공이 장애패를 선언하며 시합 자체를 포기해버립니다. 이후 히트도 오공과 똑같이 안토노노의 오버액션급 연기를 펼치며 자의적으로 장애패를 당하죠. 이후 힘을 숨긴 히트와의 대결이 아쉬웠는지 오공은 자기 자신을 죽여달라고 살인청부 자작극을 펼치며 히트와 재대결에 임하지만 결론적으로 둘의 승부는 다시 무승부로 허무하게 끝나버리죠. 개인적인 견해지만 초반 전투만큼 임팩트 있는 전투는 아니었습니다. 첫 전투는 오공이 단 일격에 히트의 심장 공격에 맞아서 죽을 위기에 처하는 것도 어이가 없었지만 이를 대비해 기공파를 하늘 위로 날렸다가 풍선처럼 내려오는 기공파를 맞고 부활하는 어이없는 전개였죠. 그리고 두 번째 전투는 히트의 새로운 능력이자 기술이 나오지만 초사이어인 블루 상태에서의 개항권도 없었고 일방적으로 얻어 터지다가 구경꾼들이 모여들자 갑자기 히트의 기술을 깨트린 후 에네르기파로 전투를 급히 마무리하는 모습이 강했기에 여러모로 아쉬운 전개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전투를 통해 히트라는 캐릭터의 매력은 한층 더 강해지는 내용이긴 했지만 말이죠. 전투 후 한 가지 웃음 포인트가 있다면 낄끼빠빠라 하지 못하는 베지터가 이런 질투성 발언을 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カカロット、貴様俺と戦うよりヒットの野郎と戦う方が嬉しそうだな。
아무튼 이렇게 존재감을 강하게 내비치던 히트는 종종 얼굴을 비치며 우주 서바이벌 편에서 재등장하죠. 다만 점점 더 강한 캐릭터들이 대기하고 있는 드래곤볼답게 우주 서바이벌에서의 히트는 예전만큼의 강한 아우라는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비루스 재탕 캐릭터 같은 디스포와의 싸움까지가 히트의 강함을 엿볼 수 있는 전투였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히트의 마지막 전투였던 지렌과의 전투에서는 압도적으로 지렌에게 발리며 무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시간 날리기 그리고 오공을 단일격에 눕혔던 이력도 있는 암살 기술 또한 큰 타격을 주지 못하죠. 심지어 지렌은 자신이 가진 힘만을 이용해 무식하게 이 히트의 시간 날리기 기술을 깨부수고 히트를 탈락시켜버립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드래곤볼 슈퍼에서 시크한 매력을 뽐내며 등장한 히트의 행적이었고 캡의 옆에서 소멸하였다가 슈퍼 드래곤볼에 의해서 부활하며 짤막하게 재등장하죠. 이때마저 팔짱을 끼고 시크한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그럼 히트의 행적은 여기서 정리하기로 하고 그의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능력은 빠른 학습 및 성장 능력입니다. 애니메이션을 보면 피콜로 베건이 그의 성장 능력에 대해 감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이 능력은 사이어인이 죽음의 위기를 넘어가면 전투력이 대폭 올라가는 설정과는 차이점을 보이는데, 히트는 상대방의 전투 형태를 학습하고 적응하며 그에 맞게 성장하는 고속 성장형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오공 때와 다르게 지렌과의 전투에서는 딱히 이러한 성장형 전투를 하지 못했으니 역시 애니메이션 한정 설정이 아닐까 싶네요. 두 번째 능력은 드래곤볼의 몇 안 되는 시간을 다루는 능력을 갖춘 캐릭터입니다. 불량감자 천진반 굴두의 경우 시간정지를 사용할 수 있었고, 우이스는 초상위호환 능력으로 세계 전체의 시간을 되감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죠. 게임까지 확대한다면 드래곤볼 제노버스에 등장하는 시간의 계왕신인 크로노아도 포함시킬 수 있겠네요. 참고로 폭발은 에술이다 차오즈 같은 경우 블루장군이나 여타 캐릭터들과 마찬가지로 초능력의 일종인 염동력을 이용한 속박술이기에 시간을 다루는 능력과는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능력은 수명이 꽤 긴 축에 속하는 불로장생 캐릭터라는 점입니다. 오공과의 첫 전투에서 오공이 보기보다 자신은 꽤 나이가 많다고 하자 히트는 자신은 천 살이 넘는다고 말하죠. 천년 이상을 살았다고 보기에는 거의 이십 대 한창 나이의 외형을 가지고 있기에 앞으로의 수명이 어느 정도나 될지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만큼 수명이 긴 캐릭터이기도 하고 전투 퍼포먼스가 뛰어난 캐릭터이기에 오공과 같이 호적수 캐릭터만 꾸준히 등장한다면 성장 잠재력도 어마어마한 캐릭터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다음은 히트의 대표 기술 몇 가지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히트의 첫 번째 기술은 그의 시간을 다루는 능력과도 연관이 있는 시간 날리기와 어긋나기가 있습니다. 히트하면 생각나는 대표 기술 중 하나로 시간을 조작하는 기술이죠. 이 기술은 오공과의 대결에서도 선보인 기술로 애니메이션 기준으로는 영 점 일 초에서 무려 영 점 오 초까지 시간 날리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참고로 지렌처럼 상대와 자신과의 전투력 차이가 심하게 날 경우 이 능력은 큰 효과를 보기 어렵다는 것이 아쉬운 기술이죠. 히트의 두 번째 기술은 살인술입니다. 히트의 직업 자체가 살인청부업자라는 설정을 하고 있어서인지 급소 위주의 타격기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기공파 형태의 기술을 사용하죠. 특히 오공과의 이 차전 중 첫 번째 전투에서는 단 일격에 오공을 심정지시켜버릴 정도로 위력적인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타격의 에너지를 한 지점에 집중시키는 공격을 시간을 다루는 능력과 연계하여 상대방을 공격하기도 하죠. 대체로 그의 모든 전투는 시간 날리기와 어긋나기 그리고 살인술을 연계하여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히트의 여담 몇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여담은 히트는 애니메이션과 코믹스 간 설정 차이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코믹스에서는 오공과의 전투를 통해 성장한다는 설정도 없었고 시간 날리기 또한 다섯 배까지 사용할 수 없었죠. 게다가 오공 또한 초사이어인 블루의 개왕권을 덧댄 상태가 아닌 초사이어인 갓 상태에서 전투를 펼치며 오공과의 전투에서 고전을 면치 못합니다. 다만 여러가지 디테일한 설정은 다르지만 히트가 제육우주 최강이라는 설정은 동일하게 가져가죠. 두 번째 여담은 히트의 성우 야마지 카즈히로에 대한 부분입니다. 사실 야마지 카즈히로는 주로 중후하거나 연강 캐릭터를 연기하는 성우인데 드래곤볼 슈퍼에서는 꽤 멋진 캐릭터를 맡은 셈이죠. 나이로 본다면 히트도 절대 젊다고는 볼 수 없지만 그가 맡았던 캐릭터들을 살펴보면 원펀맨에서는 실버팽, 그리고 드래곤 퀘스트의 마트리프 등 갓 오브 하이스쿨에서는 진태진을 연기했네요.
好きにやれってね。
오늘은 드래곤볼 슈퍼에 등장한 손오공의 또 다른 라이벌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는 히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드래곤볼 슈퍼를 정주행하면서 보지는 못했지만 저도 이번 기회에 간만에 애니를 보면서 히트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매력을 느꼈네요. 확실히 팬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두루 갖춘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프로스트도 그렇고 히트도 그렇고 프리저와 생김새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습니다. 새로운 캐릭터이니만큼 조금 더 공을 들였다면 상품성이 더 올라갔을 텐데 말이죠. 오늘 캐릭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플레이 리플이었습니다.